바나나가 몸에 좋은 건 알지만 이렇게까지 좋을 줄이야? 지금부터 바나나 먹는 법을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바나나 한 개. 정말 좋지요. 이걸 알면 안 먹을 수 없어요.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과일, 바로 바나나에 대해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나나는 맛도 좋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데요. 하지만 바나나가 왜 좋은지, 어떻게 먹어야 더 효과적인지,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면 바나나 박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나나의 원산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나나가 어디서 왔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나나의 원산지는 바로 동남아시아입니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같은 곳에서 처음 재배되었고요. 이후에 아프리카, 중남미 등지로 전파되면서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과일이 되었습니다. 특히 바나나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로는 에콰도르, 필리핀, 코스타리카, 콜롬비아 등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바나나도 대부분 이런 나라에서 온 것이랍니다. 그럼 이제 바나나 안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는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운동 전후로 먹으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 예방에 탁월합니다. 또한 바나나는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과 근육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서 근육 경련을 줄이는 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6는 단백질 대사를 도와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이외에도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바나나를 먹으면 기분이 up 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바나나가 우리 몸에 어떤 점에서 좋을까요? 첫 번째, 장 건강에 좋아요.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펙틴이라는 성분이 장 건강을 돕고 유익균을 늘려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혈압을 조절해줘요. 바나나에 들어있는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세 번째, 피로 회복과 운동 후 회복에 좋아요. 운동 후에 바나나 한 개 먹으면 근육 피로가 풀리고 경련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자주 먹는 과일이랍니다. 네 번째, 우울감을 줄여줘요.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 들어있는데 이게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면서 기분을 좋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우울할 때 바나나를 먹으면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바나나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바나나와 요거트를 같이 먹으면 장 건강에 더욱 좋아요. 두 번째, 바나나에 땅콩 버터를 발라 먹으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보충할 수 있어서 든든한 간식이 됩니다. 세 번째, 바나나와 오트밀을 함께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근데 바나나랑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감자. 바나나와 감자를 같이 먹으면 위산이 많이 분비될 수 있어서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수박. 둘 다 수분이 많아서 같이 먹으면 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고구마. 고구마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가스가 많이 생길 수 있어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그럼 바나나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아침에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운동 전후로 간식으로 먹으면 효과적입니다. 바나나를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잘 익은 바나나는 베이킹에 활용하면 매우 좋습니다. 예를 들면 바나나빵, 머핀 등이 있습니다. 바나나는 숙성 정도에 따라 맛과 효능이 달라지는데요. 덜 익은 초록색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장내 유익균을 늘리는 데 좋지만 변비가 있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잘 익은 노란 바나나는 단맛이 증가하고 소화가 쉬워집니다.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줘서 운동 전후로 먹기 좋아요. 항산화 성분이 많아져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때론 오래되어 검은 반점이 많은 바나나를 보실 겁니다. 검은 반점이 많은 바나나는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되지만 당분이 많아져서 당뇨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속이 약한 사람에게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바나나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혹시 바나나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